경고합니다. 비트코인은 지금 매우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그걸 놓치고 있죠. 과연 비트코인이 올해 안에 백 케이 구간을 다시금 도달할 수 있을 것인지, 지금 시장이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진짜 시그널이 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인킹입니다. 금일 영상을 통해서는 지금 비트코인이 과연 어디쯤에 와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구조 속에 갇혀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당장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보다 명확하게 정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우선 지난 관점부터 빠르게 복귀 후에 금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. 저는 해당 시점 오 일 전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 딱 두 가지 기준점에 대해 쉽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따라서 구십사 점 이 케이 구간을 돌파하게 될 시 이는 오파 상승을 분출시켜줄 수 있는 기준이 성립되게 되므로 당시 가격이었던 구십삼 케이 부근부터 분할 매수를 때려야 한다. 단 그 과정 속 팔십구 점 사 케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해버리게 된다면 이는 상승 모멘텀이 종결되고 추후 하락 패턴으로 접어들 수 있는 하락 구조를 띠게 되므로 이때는 반드시 도망을 가거나 숏포지션으로서 대응해야 된다고 공유를 드렸고, 이후 횡보성 움직임을 보여주며 이제 진입가격 기준 단 한 차례도 하방으로 가격이 빠져주지 않으면서 그리고 아직까지도 수익권 혹은 익절하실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셨을 겁니다. 더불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는 완전히 저점에 캐치를 했죠. 사월 십팔 일 스위코인 관련하여 진입 자리를 잡아드렸었고 결국 팔십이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해당 관점을 통해 현물과 선물을 병행하며 매매를 실행하게 되었고 결론적으로 올해 들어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트레이딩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. 해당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 이처럼 매일 오전 시간대부터 비트코인 관점 브리핑이 올라오는 방이고요. 제가 보통 영상을 찍기 전에 이제 관점을 공유드리고 이제 영상을 촬영하러 가다 보니 보다 더 발빠르게 관점을 공유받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더불어 각 변동성 구간에 대비해서 실시간 대응 및 아까 보셨다시피 알트코인 매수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금일 중으로는 반드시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을 하셔서 이러한 추가적인 인사이트 역시 공유받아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관점 복귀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우선 현재 위치부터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은 명백한 횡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만큼 지금의 자리는 단순한 가격대가 아니라는 거고요. 차트를 조금 더 깊게 파고들어 보았을 때 현 시장의 구조는 복합 조정 패턴 혹은 이제 플랫 형태의 에이비씨 파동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 비트코인은 지금 가두리장 안에 갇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큰 추세 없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중요한 구간 몇 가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적으로 강력한 저항 구간을 보다 명확하게 캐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구십오 점 이 케이에서 구십오 점 오 케이 부근 사이, 이 구간은 여러 번 상승이 막혔던 자리로서 이러한 핵심 구간들을 결국 돌파해주게 된다면 이는 말 그대로 진짜 배기 추세 전환이 발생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메모를 해두셔야 하며, 반대로 유력 지지 구간은 과연 어디로 볼 수가 있을까요? 바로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삼 점 오 케이 사이, 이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공유를 드렸었던 굉장히 중요한 지지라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된다면 결국 시장은 말 그대로 미친 듯한 매도세가 터져나와주며 가격을 강하게 끌어내릴 수 있는 즉 팔십사 점 칠 케이 라인까지도 밀려버릴 수 있는 강력한 하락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하냐? 첫째, 지금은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많은 시드를 투입해서 매매를 강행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시장 같은 경우 결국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둘째, 따라서 현 구간에서는 단타 전략 또는 명확한 지지 저항에 따른 박스권 매매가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소위 위아래 발라먹는다고 표현을 하죠. 큰 방향성을 물고 넘어진다기보다 단기적인 매매 운영을 통해 박스권 매매가 보다 유리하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고 계셔야 하며, 마지막 셋째, 방향성이 나오게 된다면 즉시 판단할 수 있도록 추후 시나리오를 미리 세팅해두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이후 매매 플랜은 매우 간단하죠. 구십오 점 이 케이에서 구십오 점 오 케이 핵심 저항 구간을 돌파해주게 된다면 이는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끌고 가주며 이제 백 케이까지도 retest를 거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단기 롱 관점으로서 신규 포지션을 형성시켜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는 한 번 더 자리를 주고 이제 롱 포지션들을 털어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반대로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삼 점 오 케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. 즉 지금의 박스권 구조 속 이 하단 라인을 이탈해버리게 된다면 이는 롱 포지션을 죽이겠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강한 하락 추세로서의 전환, 즉 팔십사 점 칠 케이 영역까지도 열어둔 상태로 하락 패턴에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. 아직까지는 명확한 단기 방향성이 나와주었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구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추후 숏타점 혹은 이제 롱 포지션 대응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텔레그램방을 통해 이제 진입자리 관련해서 코멘트 덧붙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금일 영상의 결론입니다. 지금은 단기적인 매매가 보다 유리하며 한 방향성만을 확신하기에는 아직까지 차트적 근거가 부족한 상태이다. 따라서 핵심 저항 구간 및 지지 구간들을 필두로 단타 위주의 매매 플랜이 성립이 되어주어야 하며, 유력 저항 구간으로는 구십오 점 이 케이에서 구십오 점 오 케이 사이, 핵심 지지 구간으로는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삼 점 오 케이 사이, 이를 필두로 지금의 시장은 말 그대로 누가 먼저 움직이냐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여 단기적인 매매 틀 안에서의 보수적인 매매 운영이 보다 적합해 보인다. 이상입니다. 그럼 금일 영상은 이 정도로 짧고 굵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후속 관점 같은 경우로는 텔레그램 방을 통해 공유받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지금까지 저는 코인킹 김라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